앞에 차가 있으면 하이 빔이 꺼지고 차가 없으면 자동으로 쌍라이트가 이렇게 켜지는.
네. 팔을 뻗어가지고 이렇게 보조석 끝에 쭉쭉. 멋있네요. <laughs> 뭐 기적 따위는 없고. 리무진 좌석이 부럽지 않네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BMW 차를 타면서 조금 불편하다고 느낀 부분이 있는데요. 제 어머니께서 가끔 제 차를 타시는데요. 앞좌석에 타시면은 멀미가 나신다고 하셔가지고 항상 차를 타실 때 뒷좌석에 타시거든요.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제 차가 보조석에 앉는 사람이 편안하게 위치를 선정해 놓으면은 뒷좌석에 타시는 분이 굉장히 이제 좀 불편하더라고요. 뒷좌석이 엄청 좁아요. 네. 어우, 이거. 그래서 제가 내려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보조석을 앞으로 이제 밀고 뭐 이렇게 내려서 안 하더라도 팔을 뻗어가지고 이렇게 보조석 끝에 버튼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되게 저는 되게 번거롭더라고요. 또 와이프가 타려면은 또 본인에 맞게 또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좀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 찾아보던 중에 젠틀맨 워크인 기능을 추가하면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마이크 앞이라 좀 떨려서 그런가 봐요. 필이 안 온다. 아우, 필이 오네. 공부 잘해 취직한 너 너만 잘났냐. 백수지만 꿈 많은 난 나도 잘났다. 짠짠짠 젠틀맨이다.
좌석 쪽에 그 타공을 해가지고 스위치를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원래 기존의 스위치를 바꿔 껴가지고 보조석 쪽 좌석을 움직일 수 있게 그 스위치 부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스위치만 달아놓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기능을 살릴 수 있는 코딩을 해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제 차에 혹시나 코딩이 돼 있을 수도 있어서 우선은 그 스위치를 한번 달아보고요. 작동을 안 한다 그러면 이제 코딩이 필요한 거잖아요. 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그 코딩만 전문적으로 해주는 업체가 있다고 해요. 직접 와서 오셔서 해주는데 7만원이라고 하고요. 제가 코딩할 수 있는 선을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는데 한 9,000원 정도 들어요. 선이랑 제 노트북이랑 들고 와가지고 연결을 해 놓은 다음에 코딩 해주시는 업체에 전화를 하면은 원격으로 제가 코딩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거금을 들여서 진짜 이게 10만원이 넘더라고요. 편리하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 부품을 제가 구매를 했고요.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코딩이 되어 있기를 바라면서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Manners maketh man.
네, 이 부분을 이걸로 여기를 이제 열어 가지고요, 갈아 껴야 되거든요. 그렇지. 과감하게. 오, 드러냈네. 이 부분을 여기를 빼내고 이거를 사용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파란색 판을. 왜냐면 저기 온 거는, 저 판은 7이래. BMW 7. 요거를, 이 파란색 판을 여기다가 네, 갈아 껴야 된다고 하는데, 이거를 빼려면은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뭔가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laughs> 자, 이거 먼저 하지 말고 그럼 한번 요걸 먼저. 아우, 이 돈 주고 이 전문가들한테 맡기는 게 다 이유가 있어. 됐다. 이제 얘를 여기다 이제 껴야 돼가지고. 잠깐만요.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오, 빠졌다. 요렇게 꽂아주면 되겠죠? 오, 자, 끼는 거는 뭐 쭉쭉. 와우, 됐네요. 와, 됐네. 이것만 연결해가지고 꽂으면 되는데, 꽂아보고 작동을 하는지. 되네. 오씨. 예, 제가 이제 기존에 사용을 했던 1번 저장해 놓은 건 되고요. 지금 이제 2번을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데, 원래 불이 들어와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아, 이게 지금 코딩은 안 돼 있네요. 코딩은 <laughs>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 뭐 기적 따위는 없고, 이거를 여기 안쪽으로, 여기 먼저 이쪽을 먼저 끼고요. 밀면서 최대한 맞춰서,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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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아, 모든 일은 천천히 하면 됩니다. 네, 쫙 꼈네. 아하. 설치만 해놓고 여태까지 사용을 못하고 있거든요. 빨리 오늘 코딩을 받아서 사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젠틀맨은 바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네, 저기 불이 들어오네요.
네, 저렇게 불이 들어오고 여기서 이제 불을 하면 출발이 돼요.
예. 되네요.
<laughs> 벨트 경고음 같은 경우는 세 번만 울리고 꺼지게끔, 사이드미러 문 잠그면 한 번에 잠기는 기능 3초 이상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요거를 한 번만 닫으면 바로 잠겨버리게끔, stop and go라고 정차했을 때 시동 꺼지는 기능이 있어요.
<laughs> 예. 예. 네, 맞아요.
요게 보통들 대부분 안 쓰세요. 눌러놓고 시동 끄면 항상 꺼져 있게끔. 그 다음에 이 차가 high beam assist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 아,
지금 얘는 물리적으로 뭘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하이 빔을 살릴 수가 없는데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코딩으로 강제로 켤 수가 있어요.
네. 네.
어두운 도로에서 고속도로 달릴 때 앞에 차가 있으면 하이 빔이 꺼지고 차가 없으면 자동으로 쌍라이트가 이렇게 켜지는, 그거를 제가 강제로 켜놓을 거예요.
네. 네. 아, 네네.
후진할 때 사이드미러 적당히 내려가게.
네.
그 다음에 혹시나 미러를 이제 이렇게 바짝 붙이고 싶을 때는 수동으로 사이드미러를 잠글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잠궈 놓으면 밖에서 문을 열면 미러가 안 열려요.
아, 네네.
그래서 혹시나 이러고 그냥 출발했을 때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렇게 출발했을 때 20km 이상 올라가면 켜질 거예요.
아, 네.
그 다음에 급제동할 때 비상 깜빡이는 넣을 거고요.
네.
대신에 다이나믹 브레이크라고 브레이크 등 깜빡거리는 건 안 할 거예요.
아, 네.
법규에 조금 어긋나서 신고 대상이어서 요거는 따로 하지 않고, 계기판에는 뭐 나침반 같은 게 있기는 한데 뭐 아마 거의 보실 일이 없어서 일단은 넣어놓은 둘게요.
그러면 안 되겠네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가 저기 있는 실내 버튼이 있어요.
네. 네.
저 버튼을 눌렀을 때 원터치로 닫히는 게 한 번에 안 닫혀요.
네. 그래요?
네, 열리는 것만 한 번에 열려서 한 번에 닫히게끔도 해놓을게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키로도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요즘 코로나 재난문자 이 차도 많이 오죠?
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laughs> 핸드폰으로도 다 오잖아요. 차에는 이제 그만 왔으면 좋잖아요.
네네.
그래서 코로나 재난문자 좀 제거해드리고, 아이드라이브 재부팅 될 때 M 로고 뽀대죠.
네. 원래 안 나왔었는데, 예.
<laughs> 네, 원래 BMW Connected 이런 식으로 나왔을 거예요.
멋있네요.
<laughs> 그 다음에 롤스로이스 경고음이라고 벨트 안 맸을 때 나는 소리가 지금은 조금 막 하이톤으로 나오잖아요.
<laughs> 네, 그거, 네. 네.
약간 출상 맞은 소리인데 요거를 조금 중저음 소리로 바꿔드릴게요.
아, 네. 아, 그게 롤스로이스 그 소리구나.
<laughs> 타이어 온도 표시 하나 해드릴게요.
예.
보통 온도는 좀 달리는 분들이 좀 많이 보시긴 해요.
아,
그다음에 오토 라이트 센서랑 레인 센서가 순정이 약간 좀 둔해요.
네.
그래서 민감도를 저희가 조금만 빠릿하게 조절 좀 해놓을게요.
네.
타보시면 좀 많이 바뀐 게 좀 눈에 띄게 보일 거예요.
아, 네네.
제일 많이들 하시는 게 high beam assist 때문에 또 많이 하시고, 사이드미러
하이빔 어시스트. 네. 아.
때문에도 많이 하시고, 작업은 다 됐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a motherfucker gentleman.
풀코딩을 잘 받았고요. 여기 제 건 M이 아닌데 M550D라고 <laughs> 저렇게 써져 있네요. M 퍼포먼스. 네, 지금 드디어 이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젠틀맨 워크인. 네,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조수석 컨트롤 할 수 있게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켜놓고 제 쪽에 움직이게 하는 거, 이걸로 조수석을 움직이게 하는 거거든요. 조수석아 앞으로 가라. 오, 간다 간다. 오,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수석아 앞으로 기울어져라. 앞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오, 뒷좌석이 그냥 광활하게. 이렇게 해놓고 한번 1번을 눌러 보겠습니다. 오, 메모리 기능 되네요. 리무진 좌석이 부럽지 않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거를 2번으로, 2번으로 저장이 됐습니다. 이게 롤스로이스 그 소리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아, 네, 오늘 이렇게 이제 풀 코딩을 잘 받았고요. 유용하게 기능들을 잘 사용하고 또 차도 안전하게 운전하면서 잘 사용하려고 합니다. 네, 또 좋은 기능 있으면은 제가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우.